투에 서류 접수해놨습니다. 뜨기만 떠봐. 나 여기 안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허야하고 저 나올 때 많이 봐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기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세봉님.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오니까 이쪽 경상도 쪽으로 오니까 못 뵈던 분들도 많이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어젯밤 제가 예, 보신 분들 보시겠지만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이제 투정 아닌 투정을 부려봤었는데 이렇게 많이 하실 줄 정말 몰랐습니다. 어딜 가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움직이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항상 불안합니다. 불안한데 우리 분양자님 제일 일 등으로 오셨나봐. <laughs> 일 등 오셔가지고 예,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반다님은 집에다 뭐라고 하고 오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안 쫓겨날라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 반다님 몇 개 오셔, 빨리 오셨으니까 제가 노, 좋아하는 노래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명자야, 예, 명자야. 우리 반다님 노래 명자야. 근데 여러분은 지루하실 수가 있어요. 그 노래 들으시면 안 돼. 이 노래가 누구를 위한 노래냐? 제 친구 중에 김명자라고 있었습니다. 김명자. 네, 그 사람 위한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면 어쩜 이렇게 옛날에는 이름을 다 촌스럽게 지어놨는지 몰라요. 제 이름은 얼마나 이쁜지 보세요. 가을이. 네, 제 이름은 가, 송가을입니다. 송가을. <laughs> 진짜 이름은 절대 말하면 촌스러워서 말 못합니다. 네, 그래도 뜻풀이를 하면 이쁩니다. 비단 금자를 썼기 때문에 네, 금란, 이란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가자. 명자야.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명자입니다. 자, 가자. Let's go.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보실래요? 같이. 얼마나 좋은가? 혼자 하네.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비카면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우리 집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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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샀던 아버지 술심부름에이골났었고자야자야명자야찾아샀던어머니 동서야 동생아 엎어져라 아쉬움 저녁 역하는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이 고롱 예쁘다 소리 들었고 간죽거리며 못된 소리 불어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 자야 명자야 불러서 아버지 역시 반사되고 자야 자야 명자야 찾아샀던 어머니 팔다리 걸리며 주물러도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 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넘어 반짝반짝거리네. 한 번 더. 자야 자야 명자 웃어왔던 아버지 술 깨시면 딴 사람이 되고 자야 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 별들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넘어 반짝반짝거리네. 차렷 경의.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빠예요. <laughs> 우리 오빠가 저를 승시켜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홍보를 또 우리 이리친이 얼마나 많이 다니고 다니시는지 우리 카메라맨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본인 사비 들어가시면서 우리 품바님한테 홍보를 너무 많이 해주셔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먼 게 진짜 칠곡이라는데 제가 아반지 너무 멀어요. 진짜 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먼 길 또 마다 않으시고 와서 힘을 실어주셔서 가을이 정말 <laughs> 너무 행복하고 뭐라 감사의 말을 드려야 할지 오늘 밤엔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어제는 꼴딱 샜습니다. 안 오실까봐. 예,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고맙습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끝나시고 식사 같이 하실 수 있으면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셨죠? 예. 예?
밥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밥이 없어요. 네, 네, 어쨌든 고맙습니다. 내일 또 이 시간에 다시 뵙고 우리 단장님을 하십니다. 가시지 마시고. 네, 했습니다. 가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 자.